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벧엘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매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 어, 그 유대했던 그, 어, 시, 시기, 바로 그, 어, 가나안 정복기에 관한 이야기를 여기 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는 그 요단강 저편에서 요단강 어, 서쪽에서 이제 운명했고요. 하나 천국에 갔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요. 그, 그 처음에 있던 성이 어딥니까? 그 여리고성이 그 가로막고 있었지 않습니까? 여리고성은 이제 그 무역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고 무역로에 있어요. 그리고 어, 땅이 비옥하고 아주 아름답고 좋은 곳이라 큰 성을 거기다 지어놓은 거예요. 거기 지키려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서 그 성을 단번에 다 무너뜨려 버리지 않으셨습니까? 그냥 그들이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여리고성을 돌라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칠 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고 마지막에 함성을 지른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그 성을 완전히 다 무너뜨리셨어요. 그리고 어, 그 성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건들지 말라. 그러니까 워낙 거기에 금은 보화가 많고 좋은 옷감들이 많고 뭐 귀중한 것들이 거기 워낙 많아요. 거기가 워낙 부유한 곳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것도 건드리지 마라. 그리고 전부 다 불태워 없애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리고성 전투가 끝나고 이제 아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산지에 있으니까 성도 조그맣고 사는 사람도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 우리가 다 갈 필요 없이 사람 이삼천만 명만 보내서 아이성을 치게 합시다. 이 산지에 있는 조그만 성이니까. 근데 그들은 전쟁을 할 줄 몰라요. 기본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전쟁을 하기 뭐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걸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기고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시면 지는 거예요. 근데 올라갔는데 어, 그 아이성 사람들이 크 내려와가지고 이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얼마 안 되는데 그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저 먼 길까지 그 사람들이 쫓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야, 우리가 여기서 다 끝이 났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는구나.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 티끌을 무릅썼다고 하는 말은 그 이제 불타고 나서 죄, 그 재가 있잖아요. 재를 일부러 이게 머리에 뒤집어 썼다는 것입니다. 머리에 죄, 죄를, 재를 뒤집어 쓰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이제 저녁이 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게 여기 왜 이 이야기가 써 있냐면요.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진 것 같을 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것 같을 때, 그때를 위해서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사는 중간에 항상 승리의 길을 걸어가지는 않습니다. 어떨 때는 실패하고 넘어진 것 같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 자신들을 점검해 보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실한 관리자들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를 항상 우리가 점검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온종일 엎드려 있어서 마침내 알게 됐어요. 뭘 알게 됐냐면 어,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거기서 옷감도 챙기고 뭐 금은보화도 챙겨가지고 자기 침대 머리맡에 그거 잘 파가지고 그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걸 숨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누군가 숨겨놓은 자가 있다. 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제비를 뽑아라. 열두 지파가 와서 제비를 뽑고 열, 그 열, 제비 뽑은 지파 중에 큰 족장들이 와서 제비 뽑고 또 그 족장 중에 큰 집안들이 와서 제비 뽑고 전부 뽑고 뽑고 뽑으니까 맨 마지막에 아간이 뽑힌 거예요. 어찌 이런 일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내가 그걸 숨겼나이다. 여러분, 사람은 보지 않아도 하나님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타협점이 없으셔요. 타협하시는 것 같지만 타협점이 없으신 건 뭐냐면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한 것 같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우리를 판단하고 점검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렇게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너무 지혜로운 거예요. 요즘 우리나라에 <clears throat> 그 아동 비만이 굉장히 많아지고 소아암, 아동암, 이런 암 걸리는 비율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clears throat> 청년 그 발아, 청년 그 암 발생률이 지금 전 세계 일 위입니다. 우리나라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지를 이제 모르는데 여러분, 이게 가장 근본적인 문제, 문제를 따져보면 우리나라가 사람들이 가장 건강했을 때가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서 구십 년대 초까지래요.
팔십오 년부터 구십오 년까지. 그때가 우리나라 인류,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우리가 조, 양질의 삶을 살았대요. 그때가. 왜 그러냐고 했더니 이제 그 남편들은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이제 살림을 했잖아요. 그 아내들이 집에서 주로 살림들을 했잖아요. 이 살림이라고 하는 그 말이 <clears throat> 살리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음식도 전부 아침부터 뭐 찌개 보글보글보글 좀 끓이고 파, 파, 팡팡 파 같은 거 쫑쫑쫑쫑 썰어가지고 다 넣고 뭐 그런 기름 같은 것도 전부 다 집집마다 짜가지고 말이죠. 그 짜서 좋은 기름들 갖다 놓고 그런 걸로 다 계란도 부쳐주고 음식도 만들어주고 하면서 어 그게 관리를 한 거예요. 아이들을 잘 양육하고 뭐 도시락도 싸주고 뭐 이러면서 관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청소도 아침부터 전부 쓸고 닦고 청소하고 그냥 걸레 가지고 그냥 두 번씩 닦고 뭐 번쩍번쩍 닦아놓고 그리고 빨래도 전부 빨아가지고 햇빛 아래 전부 널어가지고 그 모든 세균들을 다 없이 하고 이렇게 했더니 그때는요 사람들이 잘 병이 들지 않았습니다. 잘 병이 잘 안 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근데 지금 뭐를 못하고 있냐면 관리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여러분 요즘에 부부가 맞벌이 하느냐고 바쁘잖아요. 이 맞벌이 하면서부터 살림이라는 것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살림하지 않습니다. 집은 항상 뭐, 뭐 로봇 청소기 같은 게 돌아다니고 그래서 어디가 곰팡이 펴도 잘 관리되지 않고 아이들 동네 식당에서 아이들 다 밥 먹이고 또 집에서 밥 먹일 때는 뭐 절대 먹이면 안 된다고 하는 그 소세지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일 급 발암물질이에요. 소세지들은 전부 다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그런 거 계속해서 먹여요. 그냥, 그냥 주구장창 먹여요. 그냥. 그랬더니 이게 불균형이 와가지고 말이죠. 균형이 무너져가지고 아이들이 이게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 나중에는 이제 가슴을 쳐. 가슴을 쳐. 근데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하면 아 그래도 그런 것 가운데서도 뭔가 관리를 하고 뭔가 자기들의 삶을 진단하고 또 자기 자녀들을 키우는데도 잘 진단해서 그 안에서 좀 관리를 잘 해가는, 해나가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오늘 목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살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살리는 일은 <clears throat> 음식도 잘 만들어서 먹이고 집도 깨끗하게 빡빡빡 닦아가지고 빛이 나게 만들고 그리고 빨래도 잘 빨아가지고 햇빛 아래 잘 널어서 빼짝 말려가지고 그래서 옷 입히고 이렇게 하면 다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살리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 어, 여호수, 여호수아와 이 아간의 이야기는 <clears throat> 뭘 얘기하냐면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진 것 같을 때 우리가 진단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그런지, 이게 어디서부터 이렇게 된 건지 진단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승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은혜를 마침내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복에 충만한 지경에 도달해야 합니다. 복에 충만한 지경에 도달해야 되는데 맨날 실패하고 넘어지는 사람은 그 복에 충만한 지경에 도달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 신령한 은사와 능력들도 성령 충만하고 성령 충만함이 유지돼야 신령한 은사와 능력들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어. 왜 없냐? 맨날 실패하고 넘어지는데 뭐가 있어요, 거기에. 그래서 우리가 이 아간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이 관리하는 사람이 참으로 지혜롭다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clears throat> 우리 십일 장 한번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저 앞에 띄워줄 테니까요. 자, <coughs> 삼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그래서 약한 자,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는 이제 생명을 잃어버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도 적지 아니하니. 십일 절 삼십이 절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하나님의 판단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뭘 말하냐면 자기가 자기를 관리하고 잘 살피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거하고 있으면 약하고 병들고 고통받는 이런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자기를 관리하고 자기의 영적 상태를 잘 살피지 않음으로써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사도 바울이 그걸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혼을 점검하고 자기의 신앙을 잘 점검해서 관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도요, 제가 예전에 그런 분들, 그런 분들 많이 봤습니다. 고삼 됐으니까 야, 일 년만 신앙생활 쉬어라. 여러분, 고삼 됐으니까 더 신앙생활 잘하라고 해야 돼요. 꼭 고삼 됐다고 하나님을 소홀히 하지 마라. 너가 먼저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그리고 공부하라고 해야 됩니다. 근데 고삼 됐으니까 야, 일 년간 그러고 나서 대학 들어간 다음에 교회 안 다녀요. 술 마시고. 그래가지고 가슴 치는 부모들 여럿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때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려, 살라고 했어야 되는데, 아이들의 신앙을 먼저 붙잡아 줬어야 되는데, 하나님, 제가 인간적인 생각이 앞섰습니다. 그 회개하는 사람 여럿 있었습니다. 워낙 그게 다급하게 느껴졌을는지 모르지만 다급할수록 우리 하나님 앞에 자기를 점검하고, 다급할수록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켜가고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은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좋은 대학 간다고 훌륭한 삶 사는 거 아닙니다. 뭐 좋은 직장 들어갔다고 해서 좋은 인생 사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런 말씀을 잘 이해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 가운데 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아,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너에게 이 아간의 문제가 있구나. 예. 넘어지고 실패했을 때, 우리가 쓴 나무를 먹고 있을 때 하나님은 너에게 아간의 문제가 있구나. 그것만 해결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